졸려.
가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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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더러.
개새끼 이거.
어. 저 새끼 겨털 밀고 왔다니까? 지가 제일 계집이라고. 아, 온다, 씨발, 온다! 맞다, 이 새끼 생일이잖아.
어.
멋들어야지. 선물 준 사람만 할 수 있어.
선물.
씨발로마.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좋아해?
전화 그래.
2만 원인데?
뭐가?
2만 원인데?
뭐가 2만 원?
2만 원인데?
저게 2만 원이라고?
존나 귀여운데? 존나 귀여운데?
저게 귀엽다고? 저게 귀엽다고?
너네 엄마보단 귀여워.
저게 우리 엄마보다 귀엽다고?
어.
우리 엄마가 더 귀여운데?
인정할게. 나랑 티니핑 보러 갈래?
그래, 그래.
나랑 티니핑 보자.
그래.
이거 사줘. 말랑핑. 말랑핑. 사줘. 초롱핑. 반짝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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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어.
오, 오, 오.
살짝
갈까? 어. 이제 그만 갈 때 됐긴 했어. 이제 가자야 돼. 이제 좀 가야 돼. 갈까? 가야지.
졸려.
힘들어. 가야지. 집 가자. 그지? 그치. 기.
가요.
Let's go.